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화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통독할 말씀은 열왕기상 1장과 2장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볼 말씀은 열왕기상 2장의 말씀입니다. 1절에서 12절 말씀은 솔로몬을 향한 다윗의 유언과 그의 죽음 그리고 솔로몬 시대의 개막을 알리고 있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이 자신을 이어 왕위에 오르고 자신의 죽음이 임박하여 오자 솔로몬을 불러 유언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남긴 유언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 첫째는 하나님께 대하여 행할 일에 관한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 대하여 행할 일이란 한마디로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준행하라는 것인데, 다윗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준행하면 그가 형통하며 그에게서 왕위를 오를 사람이 끊이지 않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신명기의 주제와 다윗 언약을 새삼 강조한 것입니다. 실제로 솔로몬은 다윗의 유언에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때 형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를 때 왕국 분열의 경고를 들은 것과 그것이 그대로 성취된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람에게 행할 일에 관한 것입니다. 여기서 사람에게 행할 일에 관한 것이란 다윗이 과거 자신의 통치 시절에 하나님의 신정 왕국 건설에 거슬러 행하며 자신을 가슴 아프게 하였던 자들, 곧 요압과 시므이를 처단하고 자신이 곤경에 처했을 때 도움을 베풀었던 바르실래의 아들들을 예우하라는 것입니다. 한편 다윗은 솔로몬에게 유언을 마친 후 죽어 다윗성에 장사됨으로써 그의 70년 생애와 40년 유다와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통치를 마감하게 됩니다. 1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에서는 아도니야가 재차 왕권 찬탈 음모를 꾸미다가 솔로몬에 의해 처형당한 사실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도니야는 일찍이 왕권을 찬탈하기 위하여 요압과 아비아달 등과 공모하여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그의 반란은 나단과 밧세바의 신속한 대처와 다윗의 결단으로 솔로몬이 다윗의 왕위를 계승함으로써 실패로 돌아갔고, 아도니야는 제단의 뿔을 잡음으로써 솔로몬의 관용을 입어서 겨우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일단 다윗으로부터 솔로몬으로의 권력 이양은 매우 순조로운 듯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도니야는 여전히 왕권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앞선 반란의 공모자였던 요압이나 아비아달의 충동도 한몫하였을 것입니다. 13절에서 17절 말씀에서 아도니야는 솔로몬의 모친인 밧세바를 찾아가 다윗을 수종들던 수넴 여자 아비삭을 자기에게 주어 아내로 삼도록 솔로몬에게 청혼해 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이런 아도니야의 부탁은 겉으로 볼 때 윤리적으로는 크게 문제될 것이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아비삭은 비록 다윗의 수종을 들긴 하였지만 다윗과 동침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밧세바도 아도니야의 부탁을 듣고 솔로몬 왕에게 청하겠다고 흔쾌하게 대답하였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중대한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대 근동 사회에서 전 왕의 첩을 취할 수 있는 것은 왕이 계승자만이 할 수 있는 일로서 만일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취한다면 도덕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할지라도 아비삭을 다윗의 첩으로 알고 있는 백성들이 보기에는 아도니야가 다윗의 후계자로 인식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아도니야는 지금 다시 한번 백성들의 지지를 얻어 솔로몬의 왕위를 찬탈하려는 음모를 꾸민 것이 확실합니다. 그러므로 솔로몬도 밧세바의 말을 듣고 분노하며 브나야를 보내어 아도니야를 모반 혐의로 처단하였던 것입니다. 26절에서 35절까지 말씀에서는 솔로몬의 제사장 아비아달 파면과 군대 장관 요압 처형에 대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아도니야의 처형은 필연적으로 아비아달과 요압의 숙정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비아달과 요압은 과거 아도니야의 모반에 가담하였을 뿐만 아니라 이번 아도니야의 왕권 찬탈 음모에도 어떤 식으로든 가담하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실 아도니야가 아비아달과 요압과의 공모나 지원 약속 없이 왕에 대한 욕심 때문에 자기 혼자의 생각으로 아비삭을 요구하였다고 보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하여 솔로몬은 모반 음모의 주모자인 아도니야를 처형한 후에 먼저 아비아달에 대한 숙정을 단행하였습니다. 즉 솔로몬은 아비아달의 제사장직을 파면한 후에 그를 고향으로 낙향시켰습니다.
근데 아비아달에 대한 솔로몬의 이러한 조치는 같은 죄를 지은 요압을 처형한 조치에 비하면 매우 관대한 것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아비아달에게 이렇게 관용을 베푼 이유는 아비아달이 제사장으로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이므로 자기 스스로 처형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비아달의 제사장직 파면은 그의 종교인으로서의 생명을 끄는 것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가문의 제사장직 단절을 의미한다는 점에서 엄청난 형벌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한편 아비아달의 제사장직 파면으로 말미암아 이다말 계열의 제사장직은 종말을 고하고 이후로는 엘르아살 계열의 사독 가문이 제사장직을 독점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이다말 계열의 제사장직의 종말은 패역한 엘리 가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의 완전한 성취라는 의의를 지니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아비아달을 숙정한 솔로몬은 요압에 대한 숙정을 단행하였습니다. 솔로몬이 아비아달을 파면하였다는 소식은 요압에게 있어서 솔로몬의 다음 숙정 대상이 바로 자기라는 것을 충분히 짐작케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요압은 아비아달의 파면 소식을 듣는 즉시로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의 뿔을 잡았습니다. 이것은 목숨을 보존하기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과거에 아도니야도 이렇게 함으로써 목숨을 보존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요압에게 관용을 베풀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브나야를 보내어 요압을 죽이게 하였습니다. 여호와의 장막은 거룩한 곳으로 사람의 피로 더러워져서는 안 되지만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의 차원에서 여호와의 장막에서라도 요압을 죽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솔로몬의 가장 큰 정적이라 할 수 있는 자들은 모두 제거되었습니다. 36절에서 46절까지 말씀에서는 솔로몬의 거주지 제한 명령을 위반한 시므이 처형에 대하여 보도하고 있습니다. 모반자들에 대한 숙정을 단행한 솔로몬은 곧이어 시므이에 대하여 기드론 시내를 한계로 하는 거주지 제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시므이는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을 피하여 도피할 당시에 다윗에게 돌을 던지며 저주를 퍼부었다가 다윗이 황궁할 때 와서 용서를 빌므로써 목숨을 부지한 자입니다. 다윗이 시므이의 행위가 죽어 마땅한 죄였지만 반란 진압 직후에 국민 화합의 차원에서 그를 살려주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시므이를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 시므이의 행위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모독한 것으로서 개인적 차원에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의 측면에서도 반드시 그 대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솔로몬에게 시므이를 처단할 것을 유언으로 남기기까지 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솔로몬이 왕이라고 하지만 시므이를 과거의 죄만으로 처형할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시므이의 죄에 대한 책임을 묻지 않기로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일단 시므이의 거주지를 제한하는 조치를 내리고 그것을 위반할 경우 처형당해도 좋다는 맹세를 시므이 스스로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시므이는 솔로몬의 이러한 명령을 3년 동안은 잘 지킴으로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3년 후에 시므이에게는 그의 운명을 결정짓는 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것은 그 두 종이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도망한 것입니다. 이에 흥분한 시므이는 솔로몬의 거주지 제한 명령을 어기고 두 종을 잡아오기 위하여 예루살렘을 벗어나 가드에 다녀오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솔로몬에게 전해졌고 시므이는 결국 솔로몬의 명령에 따라 처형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솔로몬은 다윗 왕가와 그에 대한 도전 세력을 완전히 제거하고 왕권을 강화하여 이스라엘 역사상 최고의 전성기를 구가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는 죄인을 용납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죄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일시 유보되는 일로 인해서 악인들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멸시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되면 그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간교함을 따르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정도를 따라 걸어가며 하나님께서 맡겨진 사명을 이 땅에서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은 행한 대로 평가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믿고 늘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 민족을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고도 남음이 있는 이 대한민국이 되도록 그래서 친히 주장하여 주옵소서. 100주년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창현재단을 기억하여 주시고 99년 동안 주의 제단을 지켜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 창립 100주년을 준비하며 나가게 될 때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어서 다음 선교 100년을 준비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창현재단이 되도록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지혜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그들 연약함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과 동행하여 주심을 그들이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들이 서 있는 자리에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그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들 모두에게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바라보는 의지하는 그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사랑하는 자녀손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그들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힘쓰는 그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이 그들 모두에게 꿈과 비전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들을 준비해 가게 될 때 아버지 하나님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하나 준비해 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자녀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은 솔로의 128회 정기노회가 있습니다. 그 모든 되어지는 일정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친히 함께해 주시고 성노회, 성정기노회를 아버지 하나님 보낼 수 있는, 진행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귀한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구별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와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